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지수가 아침에, 네, 미국 주식이 금요일장이 아, 많이 올라가지고, 네, 조금 오르고 시작을 했는데, 아, 오늘 아침에 그 미 선물을 봐야 된다고 했죠. 아무리 미국 주식이 많이 올랐어도 선물이 만약에 많이 빠지면 오르지 않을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마침 선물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아침에. 그래가지고 미, 우리나라 주식이 조금, 네, 오르다가, 네, 결국에는 또 미끄러졌잖아요. 미끄러져가지고 오십 포인트 넘게 빠지고 끝났는데, 아, 선물 지수가 얼마나 지금 많이 빠지긴 알 수가 없어요. 어, 한 열한 시쯤에 정지가 됐거든요. 정지가 돼가지고 움직이질 않아요. 지금, 아, 백이십팔 점 사공 빠지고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안 움직이네요. 지금 네 시, 지금 다섯 시인데 아직도 움직이질 않고 있어요. 그 보니까 너무 많이 빠질 것 같아가지고 정리를 시킨 건지, 아, 이게 또 많이 빠지게 해놓고 정지시켜놓고 또 저녁에는 올리려고 하는 건지 알 수는 없는데, 암, 아, 전자가 맞을 것 같습니다. 많이 빠질 것 같아가지고 정지시켜 놓은 게, 아, 맞을 것 같아요. 네. 모든 상황으로 볼 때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아, 그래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알 수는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아, 추가 매수를, 네, 해찍어 놓은 거 추가 매수를, 음, 그 일반 리딩은 안 하고 고급 리딩만 금액이 좀 많아가지고 오천 이상이니까 조금 더 했어요. 고급 리딩만. 그리고 오백 원까지 좀 더 지금 지수가 만약에 선물이 올라갔으면 지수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오늘 한 오십 포인트는 올라갔을 것 같은데, 그럼 오백 원까지 떨어지거든요. 오백 원 밑으로. 그렇게 되면은 추가 매수를 좀 과감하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아, 오백 원까지 그 내려가지도 않고 지수가 안 올라가가지고 또 지수가 또 어떻게 움직일지, 네, 정확한 판단이 안 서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네, 들어가지 않고 고급 리딩만 금액이 크기 때문에 고급 리딩 금액, 금액이 커서 만약에 좀 빠지더라도, 아, 또 손실을 보더라도 또 추가 매수할 자금이 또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해봤어요. 조금만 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단타도 별로 못했어요. 주식 그 화천기 갖고 넘어갔다겠죠? 넘어간 게 칠십만 원 먹어가지고 아침에 그냥 시작하자마자 선물이 많이 빠지길래 그냥 매도를 해버렸어요. 칠십삼만 원 먹고 그 후로는 단타를 하나도 못했습니다. 아, 못한 것도 있고, 네, 안 한 것도 있어요. 오늘은 그냥 선물 움직이는 것만 나 구경을 했습니다. 어, 월요일 금요일장에 그 선물 해찍으러 오는 게 천만 원 넘게 손실 보고 끝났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조금 지수가 오르고 시작해가지고 그 천 원까지 빠지길래 아, 과감하게 천만 원치 더 매수를 했습니다. 천만 원치, 원래 이천만 원치 이만 주를 매수하려고 했는데 그 밑에 건 잡혔는데 위에 게 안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밑에 건 잡혀가지고 어, 한 육백만 원 돈 까먹었다가 사백사십만 원 먹고 끝나고, 위에 거는 안 잡아가지고 십삼만 원 먹고 끝났네요. 오백만 원 먹고, 오백만 원 이상 까먹었다가 두 개에서 천만 원 이상 까먹었었는데 오늘 빠져가지고 한 사백 이상 먹, 사백만 원 이상 먹고 끝났네요. 결국에는. 네, 매도는 안 했거든요. 내일 만약에 또 폭락장이 오면 내일 매도를 하려고 매도는 안 했습니다. 만약에 오늘 지, 지수가 급등이 와가지고 한, 한 오십 퍼센트 올랐, 올랐으면은, 아, 헤지를 왕창 잡으려고 했었어요. 왕창 잡으려고 했는데, 그렇지 않아가지고, 아, 한쪽만, 한쪽만 만 주를 더 잡았네요. 천만 원치. 아, 만 주라도 천만 원이에요. 천 원짜리라. 네. 옛날에 백 원짜리 같으면은 십만 주인데, 만 주 잡아도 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지금은 만 주만 잡아도 천만 원이고, 또 빠지면 금방 막 오백씩 까먹기 때문에, 그, 리딩 받는 분들한테는 많이 잡으라고 하지를 못합니다. 네. 그 손실, 손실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많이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추가 매수를, 네, 못한 겁니다. 고급 리딩만 조금 하고. 그, 요번에는 작전을 잘 짠 것 같은데, 내일 만약에 폭락장이 온다면은 한 또 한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날 것 같네요. 폭락장이 오면은. 그리고 주식은 조금 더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천, 천만 원 이상 까먹었다가 사백만 원 이상 먹고 끝났으니까 계좌가 천오백이 늘어났어야 되는데, 계좌는 한 팔백만 원밖에 안 늘어났어요. 주식이 칠백이 더 빠진 거죠. 주식이 칠백만 원이 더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구백, 천육백, 백, 천백, 팔백 이렇게 해가지고 한 오천만 원 가까이, 천구백, 이천, 삼천, 사천육백만 원 정도 빠졌네요. 사천육백만 원. 금요일날 이걸 제가 오천 까먹었었는데 사천육백 빠졌으니까 아, 사백이 덜 빠진 거죠. 주식에서 칠백이 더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천이, 천 손실 받던 게 올라와가지고 그래요. 헤지가. 네. 그래가지고 헤지 사백 먹은 걸 빼니까 사천삼백만 원 정도 현재 손실 보고 있는데 계좌는 팔백만 원밖에 안 올라갔습니다. 안 올라갔습니다. 실질적인 여기서는 천오백이 올라갔는데.
만약 여기에서도 만주가 잡혔으면은 지금 천 원에 잡혔으면은 오백오십만 원을 먹고 있으니까 거의 천만 원 돈 먹고 있겠죠. 근데 만주가, 만주를 못 잡았어요. 주문을 넣었는데 팔백사십 주밖에 안 잡혔습니다. 예. 그 안 잡히면 또 올라갈 때 추격 매수를 해도 되는데 안 했어요. 너무 또 무리하게 되면은 저번 마냥 그 뇌동매매를 하게 되거든요. 높게 사가지고 빠지면 또 손실률이 너무 크면은 자기 계좌에 감당하지 못할 손실이 되면은 이성을 잃어버려요. 그러다 보면은 손해보고 팔게 됩니다. 손해보고 팔게 돼요. 손해봐도 괜찮은 금액 정도를 손실을 봐야 되거든요. 그래야 마음이 안 흔들리거든요. 아무리 고수라해도 손실률이 너무 커지다 보면은 이거 일하다가 또 까먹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겁이 나기 때문에 그냥 팔아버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에서 지는 거죠. 작전 짜놓은 것도 전부 다 무용지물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계좌에 맞게 적당하게, 네, 적당하게 그 매수를 해야 됩니다. 헤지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방송할 때마다 하락 초기부터 그 현금 보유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입이 닳도록 얘기를 했는데도 몰빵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몰빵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구독, 구독이라네. 그 리딩 받으신 분들은 제가 사라고를 안 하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몰빵하신 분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많게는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현금을 다 갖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 현금을 다 그냥 백 퍼센트 갖고 있어가지고 지금 손실률이 원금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손실 보겠다고 하네요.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천만 원이면 사백만 원 손실 보고 있는 거죠. 일억이면 사천만 원 정도 손실 보고 있는 거고. 거의 뭐 반도박은 안 됐지만 거의 반도박이 다 돼가는 거잖아요. 네. 그나마 안심 종목, 안심 종목도 많이 빠진 거잖아요. 일반 종목은 지금 반도막 이상 난 게 많습니다. 반도막 이상 난 게. 네. 또 신용 쓰고 머리 카다 보면은 깡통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깡통이. 그 리딩 받는 분들은 그나마 원금 유지하고 있으면은 성공한 겁니다. 이번 투자에서는 손실 본 게 아니에요. 그 주식 사놓은 많이 손실 받지만은 이제 올라갈 때 벌면 되거든요. 워낙 싸졌으니까. 이제 현금 갖고 있는 거로 이제 바닥 어느 정도 나오면은, 아, 또 매수해가지고 수익 내면 됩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콜도 들어가게 되면 또 들어가고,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제가 금요일날, 월요일날 폭락장, 네, 폭락장 대응 방법에서 얘기했던 게 딱 맞잖아요. 네, 오늘 올라갈 때 현금은 먹은 거는, 네, 아, 현물은 먹은 거는 팔아줘야 되고, 네, 만약에 미 선물이 빠지면 또 빠질 수가 있다. 네, 그렇게 얘기하고 선물이 올라가면은 급등 올라가니까, 네, 풋을 추가 매수해야 된다. 헤지를 다시 걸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얘기했던 대로 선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오늘도 빠졌습니다. 네. 오전장에 이제 올라갔잖아요. 빨간하게 종목들이 전부 다. 코스닥 지수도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오전장에는. 네. 그 빠진 만큼 올라갔었어요. 거의 코스닥이. 그런 때 매도를 해야 됩니다. 매도를. 정리를 하면은 그때 매도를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빠질 때 정리하지 말고 올라갈 때. 그 현, 현금이 없이 백 퍼센트 갖고 있는 분들은 그런 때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삼분의 일 정도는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런 때. 그럼 또 싸게 또 사면은 그 차이가 몇백씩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올라갈 때는 다는 못 팔지만 어느 정도는 또 정리했다가 또, 음, 빠지면 사고, 그리고 현금 갖고 있는 분들은 단타에 자신 있는 분들은 폭락할 때 샀다가 올라갈 때 저마냥 이렇게 칠십만 원이다 얼마든 먹고 팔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근데 이런 장을 이제 겨-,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많이 경험을 해봐가지고 마음이 편안합니다. 뭐 한두 번 겪어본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뭐 즐기고 있어요 지금. 네, 더 재밌어요 주식이. 쉽게 얘기해서. 더 내일은 더 빠졌으면 좋겠고, 뭐 빠져도 좋고 올라가도 좋고, 네, 그렇습니다. 더 크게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수익이 많이 나고 또 주식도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네, 예전에 하도 당-, 당해봐가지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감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다 겪어봐야 돼요. 겪어보지 않고, 네, 그 대응한다는 건 쉽지가 않아요. 네, 심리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간단하게 말해서 이런 장에서는 겁을 먹으면 안 되고, 아, 그 원칙대로 해야 됩니다. 원칙대로. 올라갈 때는 팔고 현금 확보하고 있어야 되고, 네, 나중에 바닥 찍어가지고 이제 올라간다 싶을 때, 네, 그때 사야 돼요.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그때 사야 됩니다. 결국에는 비싸게 사는 것 같아도 지금보다는 싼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바닥이라는 건 어떻게 보냐면 다중바닥 찍을 때가 거의 바닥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중바닥. 다중바닥을 몇 번 찍는다고 했잖아요. 다섯 번, 여섯 번 찍었다고 했죠. 이천십일 년도 유럽, 유럽 갈 때도, 그리고 리먼 때도 뭐 다중바닥을 한 몇 개월 찍어, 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걸립니다. 오, 육 개월. 이번에는 몇 개월이 걸릴지는 모르는데 보통 다중, 다중바닥 찍는 기간이 아, 삼, 사 개월에서 오, 육 개월 정도 걸려요. 그 이천십일 년도 유럽 갈 때도 그랬고, 그 리먼 사태 때도 그랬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도 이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네, 금방 어떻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지금 뭐 유럽이나, 아, 딴 데는 지금 더 번지고 있잖아요. 지금 더 커지고 있잖아요. 지금 일이. 그렇기 때문에 금방 이게 어떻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몇 개월 동안 다중바닥을 찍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도 이제 내일 만약에 지수가 폭락하면 또 저가에 잡아서 올라가면 또 팔고 그런 식으로 일단 단타로 대응을 하, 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어, 신용 계좌도 조금 터놨다겠죠. 그건 다중바닥 찍고 올라갈 때 음, 매수를 하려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현금을 확보하고 있는 분들은 조금씩 폭락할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라겠죠. 조금씩. 예를 들어서 천만 원 갖고 하면은 백만 원씩 매수하면 됩니다. 폭락 한번 할 때마다 백만 원 매수하고, 어, 뭐 한 오천 가지고 한다 그러면 한 삼백씩, 삼백씩 매수를 하는 거예요. 폭락할 때마다. 그래서 올라가, 올라가면은 한번 좀 팔아도 줘보고, 네. 다시 또 내려가면 한 오백도 매수해보고, 또 올라가면 또 팔아도 줘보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다중바닥이 나와서 코로나도 좀 잠잠해진다 싶을 때는, 네, 그때는 이제 현금을 다 투입을 해야죠. 그때는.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아, 지금 지수 바닥은 예견을 할 수가 없어요. 지수 바닥은. 지금 뭐 천오백까지 간다, 천육백까지 간다, 뭐 누구는 뭐 천이백, 삼백까지도 간다는 사람이 있는데, 어, 얼마까지 빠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대자 음봉이 나왔다가 또 대자 양봉이 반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다중바닥이 나오면 아마 거기가 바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맞을 거예요. 거기가 바닥이다. 네. 지금은 천육백, 천칠백을 깼었죠? 천칠백을 깼었으니까 또 내일 또 천육백이 깨지나, 천칠백은 뭐 깨진 건 당연한 거고 또 천육백이 깨지나 한번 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다중바닥이 형성되는가, 네, 그걸 봐야 됩니다. 어, 하여튼 요번에 하락장은 그 하락폭이 끝이 없이 나오기 때문에 대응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대응. 네. 미리 예견을 하지 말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보통 지수가 한 백오십 퍼센트 저만 빠지면 또 반등이 나오게 돼 있어요. 네, 그런 때는 아, 주식 현물이나 그 콜을 사가지고 반등 나올 때 팔아 팔고 그런 식으로 또 중간에 어정쩡할 때 들어가면 안 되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또, 또 음, 대자 또 양봉 이렇게 나오면 또 반대로 한번 들어가 보고, 네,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손실 봤다고 팔면 안 돼요. 손실 봤다고. 그 헤지로 손실 본 거 많이 손실 봤었는데 지금 거의 본전 됐잖아요. 추가 매수 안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손실 보고 팔면 안 됩니다. 지금 장에서는 손실 보고 팔면은 아, 그, 안 되는 거예요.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등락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아무리 손실을 많이 봤어도 다시 또 본전 오게 돼 있습니다.
네, 매번 얘기하지만 하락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네, 현금 아, 들고 있는 거는 단타를 하시고, 그 헤지는 네, 그 올라갈 때 급등했을 때는 부숴 들어가고 백오십 퍼센트 막 급락했을 때는 콜도 한번 들어가 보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안 하고 가만히 현금 들고 있는 게 최고 좋아요. 네, 하락장 대응 잘 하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